안녕하세요. 데일리 삼육오 마스터운입니다. 정지된 세상. 사람이 스스로 죽음을 택할때는 비굴하게 살고 싶지 않기 때문이에요. 우리들 눈에 그런 환경들이 노출될때는 세상이 꼬여 뭔가 돌아가지 않고 막혀있다는 것을 자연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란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한 나라에 자살하는 사람이 많다는 것은 그 나라에 문제가 많다는 것이죠. 사람은 희망이 있으면 절대 죽지 않습니다. 죽고 싶다라고 입으로 외치긴 해도 그 사람 내면은 살고 싶다라고 몸부림치는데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현재는 지식인이 어려움을 겪는 세상이에요. 지식인은 지식인답게 살아야 하는데 편법을 갖고 살기에 죽음을 예약해 놓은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진 것이죠. 곤란에 받친 문제들은 나라도 해결을 못해준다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데일리 운임스타일 공유합니다.